하나님의 본질이 사랑이에요. 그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이 뭐냐? 온전한 사랑입니다. 온전한 사랑. 그 온전한 사랑은 어떻게 표현되냐? 전부를 주는 사랑으로 표현됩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다 지으시고 우리에게 전부를 주셨고, 그리고 반역한 우리를 위해서 자기 전부를 주신 것입니다. 그게 이렇게 등, 이렇게 이제 표현되는 것이죠. 자신의 아들을 다 주셨습니다. 그 아들은 자기의 살과 피를 다 주신 것입니다. 여기에 자녀를 가지고 계신 부모님들이 많지 않습니까? 예, 여러분 자녀들이 온전하십니까? 여러분 자녀들이 온전하지 않을 겁니다. 온전은커녕 뭐 온전한 모습 하나도 없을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자녀를 사랑하잖아요. 연약하기 때문에 사랑하고 더 사랑하지 않습니까? 그게 부모의 사랑입니다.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. 그래놓고 사실은 하나를 원하십니다. 그 연약한 그대로 당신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. 그분은 전부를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의 전부를 원하십니다. 그러니까 연약한 줄 아는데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그 상황, 그 상태 가운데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리는 바로 그거를 우리 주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. 믿음 없이는 견딜 수 없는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진실로 이 믿음을 올바로 준비해야 됩니다. 여러 죽음, 다양한 죽음 앞에 서 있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. 사는 길이 있습니다. 그게 영적인 죽음이든 육신의 죽음이든 경제적인 죽음이든 어떠한 형태의 죽음 앞에 혹 서 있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사는 길이 있습니다. 나를 먹는 그 사람, 나로 말미암아 살게 된다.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아버지에게 완전히 의존돼서 아버지로부터 공급되어서 사는 것 같이 그는, 나를 먹는 그는 나로부터 공급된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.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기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심을 바로 그걸 기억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. 우리는 그것을 정말로 기억해야 됩니다. 우리는 정말로 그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. 그 믿는 것이 구체화돼서 정말로 주 예수를 먹는 먹는 바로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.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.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.